가족에게 나눠주면 전체 가구의 양도세 부담이 줄어듭니다. 그리고 증여 시 증여세 공제 한도가 꽤 넉넉하죠. 증여세 비과세 한도 10년 기준. 배우자 6억 원, 성년 자녀 5천만 원, 미성년 자녀 2천만 원. 이 범위 안에서는 별도의 증여세 없이 자산 이전이 가능합니다. 저도 이걸 활용해서 와이프와 아이들에게 주기적으로 주식을 증여하고 있어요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. 2. 가장 큰 함정 250만 원까지 비과세니까 팔아도 되겠지? 라는 착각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. 해외 주식 양도 차익은 250만 원까지는 비과세니까 증여받은 사람이 250만 원까지는 이익 내도 상관없겠지? 큰 오해입니다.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는 250만 원 기본 공제가 있지만 연말정산 인적공제 판단에서는 이 공제를 전혀 적용하지 않습니다. 즉, 인적공제 대상 여부 판단 시 기준. 연간 소득금액 100만 원 초과 시 인적공제 제외. 여기서 중요한 건 해외 주식 양도소득금액 기본공제 없이 전체 양도차익으로 계산된다는 점입니다. 이걸 모르고 150만 원, 200만 원 이익 내버리면 그 해에 인적공제가 빠지는 겁니다. 이게 얼마나 치명적일까요? 부모 입장에서는 인적공제 빠지면 세금 수십만 원, 100만 원 단위로 더 나와요. 증여로 절세하려다가 오히려 세금이 훅 늘어나는 거죠. 제가 후배한테도 이걸 설명했는데 정말 바로 하려던 매도를 당장 멈추더라고요. 정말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저도 큰아들에게 절대 팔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3. 배우자에게 증여할 때는 또 다른 함정 이월과세입니다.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정리해볼게요. 배우자에게 증여한 주식을 1년 이내에 매도하면 국세청에서는 절세 목적 증여로 보고 취득가액을 원래 증여자의 취득가로 적용합니다. 즉, 내가 100달러에 산 주식을 지금 300달러일 때 배우자에게 증여해도 배우자가 1년 안에 팔면 취득가를 100달러로 계산해버립니다. 그러면 절세 효과는 사라지고 오히려 양도세가 확 늘어납니다. 결론. 배우자에게 증여한 주식은 최소 1년 보유 후 매도해야 절세 효과가 살아납니다. 자녀에게 증여한 경우에는 이 규정이 적용되지 않지만 앞서 말한 연말정산 인적공제 문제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. 4. 실제 사례로 설명해 볼게요. 제가 아내랑 아이들에게 주식을 증여한 후 정확히 어떤 지침을 줬는지 공유할게요. 아내에게는 절대 1년 안에 팔지 마. 팔고 싶어도 내년 이후에 팔아. 이렇게 했습니다. 왜냐면 이월과세 걸리면 원래 제 취득가로 계산되어 양도세 절감 효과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. 미성년 아들에게는 너는 팔면 안 돼. 팔면 아빠가 연말정산에서 너 인적공제 못 받아. 이렇게 단단히 교육했습니다. 아이들 용돈 준다고 몇만 원 벌었다가 부모가 인적공제 날아가면 진짜